먹는 캐리어요?
좋아요. 근데 마지막에 누군지 아세요? 세 번째 분?
캐리어요?
네. 앞에 두 분은
제가 아는 캐리어는 두 개의 캐리어밖에 없는데.
두 개 뭔가요?
하나는 먹는 캐리어고요. 아, 그거는 아니 맞나?
네.
캐리어 맞나?
먹는 캐리어가 있어요?
<laughs> 그 캐비어 그냥.
캐비어요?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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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나 너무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을 잃었어. 나 웬만하면 할 말을 안 잃는데. 와.
아,
야, 쉽지 않네 오늘.
아니 잠깐만. 아니 순간적으로 이게
와. 어쨌든 아니 캐리어를 드신단 말씀이시죠? 잘 알겠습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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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캐리어 먹는
지금 막내가 능지 레전드잖아 지금 막내가.
아니 이게 헷갈릴 수도 있지.
아 그래요 뭐. 그래요. 난 캐리어라 적었지만
그리고 이제 스타크래프트, 이제 제가 옛날에 했던 게임 중에 스타크래프트의 캐리어.
그 캐리어.
예.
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, 에어컨 캐리어였어요.
먹는 캐리어요?